그 5가지 조건 중 첫 번째 임의 셀에 결재란을 작성하여 그림으로 복사 기능을 이용하여 붙이기를 하시오. 그리고 원본은 삭제하도록 합니다. 라는 이 조건을 한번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실습 화면으로 오셔서 자, 우리 여기까지 완성을 했었고요. 저번 시간에 여기다 결재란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재란을 넣기 위해서는 우리의 작업 공간 외에 피해를 보지 않는 행열에 겹치지 않는 부분 아무 곳이나 입력을 하시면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원본 삭제라는 문구 때문에 저는 원본 데이터가 겹치지 않는 이 부분에다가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결재란을 만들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글씨를 입력합니다. 결재. 그냥 우선 입력 먼저 합니다. 담당 기본 데이터 입력이 우선 되어야 하고요. 가장, 아이고 오타가, 과장, 그 다음에 차장. 자, 모든 입력이 되었다면 지금 보시면 결재라는 두 줄이 이렇게 셀 병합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결재 입력한 그 셀과 그 다음 셀, 아래 셀을 클릭한 상태, 드래그한 상태에서 홈 탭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합니다. 자, 두 번째는 전체 입력한 글씨를 테두리를 넣어 주실 건데요. 컨트롤 숫자 1을 클릭하여 셀 서식 대화 상자를 나타냅니다. 그 상태에서 테두리 탭으로 가시고요. 가는 선을 선택하고 윤곽선과 안쪽 모두 선택한 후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테두리가 들어갔습니다. 자, 그 다음은 자, 우리 보시면 여기 결재가 우리 출력 결과를 보시면 위아래로 되어 있죠. 자, 방향을 바꾸어야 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컨트롤 숫자 1을 눌러서 셀 서식 대화 상자를 나타나게 하고 맞춤 탭에 가셔서 방향 부분이 있습니다. 방향에 텍스트를 클릭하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글자가 위아래로 이렇게 정렬이 됩니다. 자, 방향이 바뀌게 되고요. 정렬이 되는 게 아니라 방향이 바뀌게 되고요. 자, 그 다음 여러분의 교재 43페이지를 보시면 맨 아래 결재란 만들기의 행 높이와 열 너비에 대해서 되어 있습니다. 결재의 글씨가 되어 이 부분은요. 열 너비는 4로 되어 있고 담당 과장 차장은 7.5, 그리고 담당인 과장 차장의 행 높이는 17.5, 도장이 들어가야 하는 부분은 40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똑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이라는 저희 실습은 M열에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M 머리글을 선택한 상태에서 오른쪽 버튼 그리고 열 너비를 4 그리고 엔터. 마찬가지로 담당, 과장, 차장 한꺼번에 드래그한 상태에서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열 너비를 조절해 줍니다. 자, 열 너비는 7.5, 7.5 확인 눌러주시고요. 자, 마찬가지로 행 높이도 자, 제가 18행에다가 담당, 과장, 차장을 넣었네요. 얘도 마찬가지로 클릭 머리글을 선택한 상태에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고요. 행 높이를 17.5, 17.5 엔터. 그리고 그 다음 행인 19행을 클릭한 상태에서 얘는 도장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행 높이는 40으로 되어 있네요. 40 그리고 엔터 하시게 되면 네, 결재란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를 보시면 여기 보시면 자, 작성하고 작성 끝났고요. 그림으로 복사 기능을 이용하여 붙이기를 하세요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자, 결재란을 드래그한 상태에서 복사 컨트롤 C를 그냥 단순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복사 홈 탭에 클립보드 그룹에 복사에 가시면 역삼각형 드롭다운 버튼이 있습니다. 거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여기 두 번째 명령에 그림으로 복사가 있네요. 클릭하시게 되면 모양과 형식을 선택하게 되어 있는데 저희는 특별히 다르게 선택할 건 없습니다. 확인 버튼 누르시면 지금 현재 그림으로 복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걸 갖다가 지금 42페이지 출력 결과 형태를 보시면 H1 셀에 들어가 있죠. 그래서 얘를 클릭한 상태에서 여기 붙여넣기를 클릭하던지 아니면 컨트롤 V를 눌러서 지금 그림으로 복사한 우리 결재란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넣게 된 컨트롤 V를 한 다음에 마우스로 왔다 갔다 하면서 자, 출력 형태랑 똑같이 조절하시면 되고요. 자, 우리가 디테일하게 조절을 하고 싶으실 때는 우리 키보드의 방향키로 쪽쪽 조금씩 자, 쭉쭉 올렸다 내렸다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조절하시면 아주 디테일한 부분들이 맞춰질 수 있습니다. 자, 저는 맞춰놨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에서 보시면 원본 삭제라는 여기 문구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자, 원본 지금 현재 우리가 작업한 이 부분에 머리글로 전체를 삭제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굳이 이렇게 디테일하게 아, 나 세 칸 썼어. M, N, O 뭐 이렇게 P 이렇게 요렇게 하지 마시고요. 처음부터 어느 대충 잡으시고 머리글, 네, 열머리글 대충 잡으시고 오른쪽 버튼 삭제. 행도 마찬가지로 대충 밑에를 잡으시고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행 삭제 이렇게 하시면 결재란이 완성됩니다.